Predatory 하니까 포식 이전의 단계래요. 그러니까 포식자 관계가 아니었을 때.
음.
포식 관계가 아니었을 때. 그러니까 처음 만났을 때요. 우리 영장류 조상들은 had moved니까 돌아다녔었어. 예전부터 이런 느낌으로.
네.
Move through 어디를? 세상을. 누구 사이에? 다른 동물들 사이에. 자, that은 주격, 선행사가 다른 동물이야? 그럼 다른 동물이 누구를 안 두려워했었다고? 아까 내용 정리했어, 우리.
영장류?
영장류 조상들을. 그러니까 themselves 내면 안 돼. 왜? 이거의 주어가 누구야? 동물이기 때문에. Selves가 붙으면 같은 애가 되잖아. 얘는 우리 조상들이었다고. 그러니까 them이 맞다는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우리 조상들을 안 두려워하던 동물들 사이에 그럼 친했다는 이야기야.
네.
Once 일단 그들은 우리 조상들을 이야기하는 거야. they는 조상들. 우리 영장류 조상들이 adopt는 철자 알아놔야 되지, 별표지? 응? 별표. 그 다음 carnivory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거 자주 나와. 육식, 초식 되게 자주 나와.
음.
초식은 허브로 출발해. Carni는 육식이야. 우리 조상들이 이제 고기를 먹기 시작했어.
네.
그럼 이제 고깃감이 된 거지, 얘네들이.
네.
그 먹잇감 여기 있어. 여기 있네. Creature. 그 사냥감. 그들이 우리 조상들이야. 조상들이 be interested in 좀 어려워. 뭐가 어려웠냐면 이거 running으로 출제하면 안 돼.
음.
그러니까 이거 별표. Running 선생님 in 다음에 running ing라고 배웠는데 맞게 배운 건데 그런데 이거는 in 뒤에 목적어가 불완전하고 먹잇감이 주어인데다가 runned가 동사인 거니까 in하고 관계가 없는 문장이야.
네. 아하.
그래서 running을 출제할 가능성이 있죠.
네.
됐죠? 조상님들이 관심을 갖고 있던 사냥감은 사냥감이 배운 거예요.
음.
알게 됐어요. 뭐? 하게 하는 것. 하게 하는 것. 가까운 접근을 하게 해주는 것을 배웠어요. 그러니까 가까워졌다고요. 누구랑? 먹잇감이 인간과 가깝게 접근하게 하는 것을 배웠다고요. 뭐 하면서? 그들 자신의 위험을 뭐 하면서?
감사.
감수하면서 이렇게 된 거죠. 이 뜻을 알고 계셔야 돼요. At their own risk. 자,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네.
자, 다른 거예요. 그런데 달리 big cats, 큰 고양이, big이 cat 수식. 그 다음 terrifying이 늑대 수식.
음.
얘네들하고 달리 누가 다르다는 거야. 이 주어부터, 쉼표 뒤에 주어부터. 직립 영장류.
직립 영장류. 직립 영장류는 고양이랑 늑대랑 다르다 이거예요. 그러면 obvious, 명백한 포식자, 큰 고양이들과 wolves는 같은 동물들 중에서도 무슨 역할일까요? 포식자 역할이겠죠. 명백하게 포식자이었었던 얘네들하고는 확실히 뭐하게? 다르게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은 자동적으로 fit 하니까 알맞다, 들어맞다, don't예요. didn't예요. 자동적으로 맞지 않았다. 무슨 틀? 포식자의 틀. 대부분의 동물들에게 포식자의 틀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즉 얘네들은 명백한 누구였으니까? 포식자였던 애들과 다르니까 직립하는 조상님들은 뭐가 아니었다? 포식자가 아니었다. 어렵게 포식자의 틀에 자동으로 들어맞지 않았다라고 표현하면 되는 거예요. 왜? 즉 명백한 포식자랑 반대이기 때문에. 그럼 빈칸 추론으로 이렇게 출제하면 되겠죠.
네.
그럼 명백한 포식자 아니었어? 그럼 무슨 얘기하려고 하는 건데? 수많은 사례들, 수많은 사례들 from around the world, 전 세계 동안 지난 5 century, 몇 세기? 5세기.
오,
5세기. 한 세기, 두 세기, 세 세기 할 때 그 세기. 그러면 500년 정도 된 건가?
그쵸.
그치? 지난 5세기 동안 전 세계의 수많은 사례들은 뭐 하고 있다? 입증하고 있다. 이것도 사실 제가 실수한 건데요. be 안 뺐고요. that과 what을 냈더라고요.
음,
얘 접속사 대신 이유는 that 뒤에 바로 upon부터 여기까지 humans까지를 빼버리면 뭐 따지는 거냐면 that 다음에 요거 빼고 완전 불완전 따지려고요. 많은 야생 동물들은 연관짓지 않았다.
네.
A는 우리 조상님들을 무엇으로? 우리를 뭐로? 위협으로. 위협은 포식자. 위협이 의미하는 건 뭐? 포식자로 뭐 했다? 연관짓지 않았다라는 것을 증명했다.
알았다. 네.
토끼나 닭이나 얘네들이 호랑이 만나면 화다다닥 하고 도망가.
네. 네.
근데 우리 인간을 만나면 화다다닥 정도는 안 하고 도망가.
아,
이해가 됐나요?
네.
네, 됐죠. 수많은 사례는 뭐 했다? 입증했다. 뭐를? 많은 야생 동물들은 우리 인간을 위협으로 뭐 하지 않았다. 연관짓지 않았다. 3번 문장 다시 보면 이해될 거예요.
네.
왜냐하면 직립하는 영장류들은 대부분의 동물들에게 포식자의 틀에 자동으로 들어맞지 않았으니까 우리를 뭐로 생각하지 않았다. 위협으로 생각하지 않았다고. 누구랑 다르게? 앞에 있는 무서운 애들하고 다르게.
네.
이해가 됐나요? 네.
그들의 첫 번째 만남. 그들은 누굴까요?
포식자?
아니, 야생동물들.
야생동물.
뒤에가 인간, 인간.
음.
왔다 갔다 해서 조금 헷갈릴 수 있다고요. 그들, 야생동물들의 첫 번째 만남. 누구하고의? 인간하고의 만남 속에 scores of species, species는 알 테고 종들, scores of가 많은이야. 많은 종들은 반응했어. 뭐랑 뭐로? 신뢰랑 tameness, 온순함으로 했더라라는 거죠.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볼게. 헷갈릴 것 같아서 물어볼게. 자, 여기 but 뒤에부터는 직립하는 영장류랑 우리는 똑같은 거야.
네.
우리는 나머지 동물, 얘네들, 고양이, 큰 우리 사자, 뭐 늑대 이런 거로 하자고. 얘네들하고 달리 우리 조상님들은 뭐가 아니었다?
포식자.
포식자가 아니었다. 포식자가 아니었다. 따라서 야생동물은 우리를 뭐로 생각하지 않았다?
위협.
위협으로 생각하지 않았다. 연관짓지 않았다.
네.
따라서 그들 많은 야생동물들의 첫 만남, 인간하고 첫 만남은 그 종들이 뭐로 반응했다? 인간을 신뢰랑 온순함으로 반응하게 되었다.
네.
이해가 된 거죠?
네.
There is term of art. term은 용어, 아트는 전문적. 그럼 전문 용어로 표현하자면, 전문적인 용어로 표현하자면 이것에 관해서, 이것이라고 하는 것은 뭐로 반응하는 것?
음.
신뢰와 온순함으로 뭐 하는 것? 반응하는 것. 신뢰와 온순함으로 반응하는 것에 대한 전문적인 용어는 생물학적인 무슨 접촉이다? 첫 접촉이다 라고 하는 거다.
네. 음. 음.
인간이 새로운 지역에 처음으로 등장하게 됐을 때 토끼가 우리를 처음 봤어. 인간을.
네.
그럼 어떻게 할까?
도망가요?
안 도망가요.
어어.
아, 좀 볼게요.
네.
<laughs> 야생동물들은 뭐 해야만 했다? 배워야만 했다. 아, 이따 알려줄 거예요. 너 왜 그런 대답을 했는지 알려줄게요. 결국엔 네 대답이 맞아요.
어?
결국에는 최종적으로는 네 대답이 맞아요. 야생동물들은 우리를 뭐 해야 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을 뭐 해야 했다?
두려워. 배워야.
배워야만 했다. 자, 어떻게 반응한다고 처음 만나면?
신뢰랑 온순함?
반응해요. 그럼 도망가요? 안 도망가요?
안 도망.
안 도망가면 우리한테 잡아먹혀요.
아. 아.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지역에 처음으로 등장하면 야생동물들은 뭐 해야 했다?
도망가는.
우리를 두려워하는 것을 배워야 했다.
두려워.
즉 도망가야 하는 것을 배워야 했다.
네.
이게 그 말입니다. 네 말대로 도망가야 했다라는 것은 도망가는 것을 뭐 해야 했다? 배워야만 했다.
아.
우리를 신뢰와 온순함으로 반응해? 거기까진 좋은데 우리 육식해 얘들아.
음.
고마워. 배고픔 잡아먹어 줄게. 이런 거죠.
그런
Many, 많은 동물들은 died. <laughs> 거봐, 거봐. 안 도망가면 어떻게 돼?
죽어요.
죽었어. Die ing, die ing 이렇게 되는 거야. 뭐뭐 하면서 죽다.
서서 죽다?
서 있다가 죽었어 그냥. 잡아먹혀서.
어, 죽었다.
바라보다가 뭐했어? 죽었어. 우리가 잡아먹었다. 네. 결코 뭐 하지 않았어? 흡수하지 않았어. 그 교훈을. 그래서 함축적인 의미다라는 거야. 함축적인 의미를 출제할 수 있다. 도망가야 되는 것을 배워야 됐는데 배우지 못했어.
알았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했다? 우리를 두려워하는 것을 배워야 했다.
배워야.
왜? 친한 척해 자꾸.
응, 응.
생물학적인 첫 접촉 때문에.
음.
그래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도망가. 아니, 두려워해.
두려워하는 것을 배워야 했다. 도망가야 돼. 왜? 안 도망가면 서서 죽고 바라보다 죽어.
아,
그래서 많은 동물들은 결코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았어.
알아. 음.
읽어볼게. 우리 영장류 조상은 처음에는 동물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었지만 육식을 시작하면서 서서히 포식자로 못했다?
인식.
인식했다. 그러나 많은 종은 인간을 위협으로 여기지 못한 채 서서 바라보다 죽었다. 동물은 그대로인데 인간이 바뀌었어.
음.
뭐로?
포식자.
요거로.
반려.
그러니까 포식 전 단계. 우리가 포식하던 조상님들이 포식이 아니었어. 사냥 채집했지만 고기를 안 먹던 시절에는 인간이 다른 동물과 뭐 했어?
공격.
공존했으니까 우리랑 친했어. 이걸 뭐라 부른다? 시작! 생물학적인 첫 접촉.
첩,
이었는데 우리가 인간이 뭐를 하기 시작했어?
육식.
육식을 채택했어. 그러니까 인간이 사냥을 하면서 뭐로 진화했어?
포식자.
진화했는데 동물들은 그것에 익숙치가 않아. 그래서 생물학적인 첫 접촉, 인간과 야생동물의 첫 마주침이 있으면 뭐랑 뭐로 대답, 얘네가 반응해? 동물들이 신뢰랑 온순함으로 반응해.
랑 원수랑
그 얘기는 뭐야? 처음엔 인간을 위협으로 반응하지 않아.
않았다.
그래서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았어. 그러면 어떻게 반응했단 이야기야? 온순하게 반응했단 이야기야.
네.
그러면 두려워하는 것을 배웠단 이야기, 배우지 못했단 이야기야?
되지 못했다.
배우지 못했단 이야기. 그럼 어떻게 됐을까?
죽어요.
죽어요. 배워야 했는데 안 배웠다. 그래서 서서 죽었다. 그런 글이었어요.
음, 네.
조금 어렵죠?
네.
이거는 이제 지칭 추론으로 제가 선생님이 다음 시간에 시작할 때는 요 대어에 대해서 쭉 지칭으로 딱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할 수 있는데.